샬롬! 반갑습니다. 성서지리연구, 오늘은 아브라함의 고향 우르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성지 전문 방송 채널 바이블랜드티비로부터 영상을 제공받아 홍순화 목사님의 설명을 듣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따라서 제 설명이 끝난 이후에 연결 영상을 클릭하시거나 아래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메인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갈대아 우르는 세계 사 대 문명 발상지 중에 하나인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한 도시였습니다. 그만큼 이 갈대아 우르는 굉장히 발달한 문명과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명령하신 곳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간다라는 것은 때로는 우리에게 다른 것을 포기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내가 누리는 것들을 내려놓아야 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선물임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눈앞에 주어진 풍요로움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길을 나섰던 이 아브라함의 신앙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아브라함의 고향 갈대아 우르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